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제구 장, 벌써 제구 강이 됐는데 이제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진로활동 영역을 어떻게 기재할 것인가, 또 올바르게 기재하는 게 어떤 방법으로 기재하는 것인가, 봉사는 어떻게 우리가 기재해야 되고 동아리는 어떻게 기재해야 되는가. 구 강서부터는 우리가 전강에서는 이제 교육부에서 여러분들한테 제시한 가이드라인을 설명하고 거기에 맞는 의미를 우리가 해석해보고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 어떻게 그 가이드라인을 숙지해야 되는지를 이제 개념을 잡았다고 하면, 이제는 실제적으로 우리 학생들이 진로활동, 봉사활동, 독서활동, 동아리활동 등등등 활동들을 기재해서 그 안에 전공 역량을 우리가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똑바로 뜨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학교생활기록부 창제활동 일 진로활동 영역 돼 있어요. 우리 학생들도 여러분들의 생기부를 딱 앞에 놓고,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라면 아직 빈칸이 많을 것이고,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라면 이제 어느 정도 중급 정도에 와 있는 학생들이죠. 고삼이면 이제 마지막 일 학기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면서 자기의 생기부를 꼼꼼히 확인하면서 강의와 같이 부합시켜서 올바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창제에서 진로는 장래희망과 진로활동 영역은 우리 학생들의 진로에 대한 고민과 고등학교 삼 학년 내내의 행적을 기록하는 영역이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전공 역량과 관계된 진로 활동 영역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요거는 일반적인 이제 뭐 잘못된 예, 일반적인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지금 이 자율활동 영역에 대해서 표시를 하고 있는가. 특기사항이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시간은 칠십팔 시간, 뭐 백 시간도 있을 것이고요. 뭐 학생에 따라서 이건 다르겠지만, 일 학기 학급 회장으로서 소풍에 참가한 그부들 간의 우애를 다지고 성폭력 예방 운동을 전개함, 교내 학교 축제에 솔선수범하여 행사를 도움, 문화체험 행사 일환으로 마련된 전시회에서 공연예술에 대한 이해와 정서적 순화를 가짐, 교내 금연 캠페인을 일환으로 점점점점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이걸 읽고 여러분들이 어떤 걸 느끼겠냐. 여러분들이 입학사정관들이라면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건 입학사정관 입장이 돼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조금 어떤 우리 학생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학생, 학종부를 같이 준비하는 학생들 있잖아요. 그럼 경쟁 상대라고만 여기지 말고, 왜냐하면 나하고 쟤는 똑같은 경영학과를 준비를 해도 내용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경쟁 상대로만 여기지 말고, 학교에서 우리가 권현 선생님의 이 강의를 듣고 학종부를 열심히 준비하는 학생들은 뭔가 좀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가는 학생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런 친구들하고 같이 다른 친구들의 생기부도 읽어보고, 내가 입학사정관 입장이 돼서 그 생기부도 내가 컨설팅도 한번 해줘보고, 또 다른 친구가 내 생기부를 읽고 나서 하는 얘기도 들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가 방향을 찾아갈 수도 있는 겁니다. 충분히.
이건 꼭 나만 이렇게 해야지 보여주면 안 돼. 이건 나만의 기밀이야. 물론 자기만의 무기는 있지. 한 방 딱 먹일 무기는 있지요. 전공 역량에서. 이거는 약간 우리가 숨겨놔야겠지만 일반적인 건 같이 맞춰가면서 의견을 같이 항상 선생님 뭐라고 얘기해? 상식선에서 생각하라고 그랬잖아요. 상식선에서. 그렇죠? 잘된 생기부는 어떤 생기부다? 아이가 보든 어른이 보던 생기, 학생부 종합전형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보던 학생부 종합전형의 도사가 보던 전문가가 보던 아 이건 좋은 생기부다. 잘 돼 있다. 라는 말을 들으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친구들끼리 같이 한번 맞춰보시는 것도 중요하고 잘못된 점이 뭐야? 이제 벌써 구 강 정도 되면은 이제 조금 개념을 잡아가고 있잖아, 우리 제자들. 그지? 잘못된 게 뭐야? 우선은 가이드라인을 보면 교육부에서 고등학교에 내린 가리, 가이드라인을 보면 이걸 통해서 학생이 느낀 깨달은 게 무엇인지 이 깨달음이 자신의 전공 역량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명확하게 기재하라고 그랬는데 이걸 읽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좀 안 보여요. 그냥 반장으로서 이걸 했다. 공연예술에 대한 이해 정서 순화를 가졌다가 보이는 거지 그것에 한 달, 한 발자국 이렇게 더 나아간 학생이 뭐를 중요시했고 이걸 통해서 뭐를 배웠고 자기 생각이 어땠는지. 그러니까 생기부의 작성 그 가이드라인 중에서 교사는 학생과 면밀한 대화와 면담을 통해 학생이 생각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간략하게 적게 돼 있잖아. 행위만 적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적으면 경쟁력에서 이기는 그런 생기부 관리가 될 수가 없다는 거야. 그럼 어떻게 적어야 돼? 강연을 나가 실제 학생들의 학생부 종합전형 생활기록부 내용을 보면 대부분 평이하다. 입체성이라는 게 안 떠오른다. 이유는 비슷한 활동을 하고 비슷하게 활동의 내용들을 정의 내리기 때문인데 이 비슷한 활동까지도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쳐. 근데 백 명이면 백 명, 이백 명이면 이백 명, 삼백 명이면 삼백 명이 똑같은 활동을 했다고 해서 똑같은 정의가 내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로드맵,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생님이 그렇게 앞부분에서 중요시 얘기하는 입시 스토리텔링에 따라서 자기만의 독창적인, 객관적이며 독창적인 정의가 내려질 수 있는 거예요. 이거를 입학사정관들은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신이 조금 안 좋아도 이거를 높이 사서 여러분들을 뽑는 거, 기회를 주는 겁니다. 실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에 합격한 학생의 자율활동 영역을 볼까요? 무슨 연도에 학급 반장으로 국제적인 외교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자기 꿈 나왔어요. 리더십과 소통 프로그램에 참여했다. 뭐 적극이라는 말은 우리가 빼도 돼요. 이런 미사여구는 지금 좀 많이 안 쓰는 그런 추세니까. 생명의 소중함은 인권의식을 강화시키고 인권의식이 강하는 글로벌 대, 대화와 소통의 기본이라고 생각하여 누가 우리 학생이 자살 예방 교육에 참여하여 생명 중시와 자세와 구체적인 자살 예방 교육의 필요성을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자살 예방 교육에 백 명이면 백 명, 이백 명이면 이백 명, 삼백 명이면 삼백 명 다 참여할 수 있는 거야.
그치? 평이할 수 있는 거지만 이 평이한 자살 예방 교육이라는 것도 스토리텔링이 된 학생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의 전공 역량과 의미 있게 결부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말씀 좀 드릴게요. 학급 회의 시간을 통해 그분들에게 생명의 존중을, 중요성을 설명했다. 왜? 생명의 소중함에 인권의식을 강화시키고 인권의식이 강화하는 글로벌 대화 소통의 기본이라고 여기는 외교 국제적인 전문가가 되니까 가장 중요한 게 아무리 개인 소통 능력이 뛰어나고 개인의 머리가 좋고 이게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어떤 글로벌 리더의 어떤 생명 존중 사상 아니겠어요? 자살 예방 교육을 통해서 이 학생은 생명 존중 사상의 중요성을 찾아내는 겁니다. 또 국제 외교 전문가의 품성과 인간적 재질을 익히기 위해서 무슨 박물관을 견학은 다 해. 얘가 지금 특별한 스펙이 있어서 합격한 게 아니라는 얘기야. 거기에 대한 의미를 잘 부여했다는 얘기야. 자기의 스토리텔링대로 자기의 전공 역량에 맞게 무슨 시향 오케스트라 음악회에 참석해 미래, 자, 오케스트라가 얘가 무슨 어떤 지금 어떤 뭐 음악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게 아니야. 근데 참석해서 미래 국제외교 전문가로서의 품성과 매너를 익혔다. 어떤 품성과 매너? 그 열린 마음, 생명을 중시하는 아니까 이런 예술과, 아까 전에 볼까? 자, 여기서도 전시회 공연예술에 대한 이해와 정서 순화를 가졌다와 품성과 매너를 익혔다와 어느 게 더 구체적인 거야. 그래서 이 아이가 앞으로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자기가 국제 외교 전문가가 될 때 어떤 기반을 다, 다 인성적인 부분을 다져갔다는 것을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입학사정관들에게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는 거라고. 무슨 무슨 단장으로 단원들을 잘 리드하고 모모를 방문해 무슨 캠프에 참여하고 무슨 프로젝트에 무슨 기획을 해요. 단원들이 직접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대요. 리더십 부분을 강조시키는 거지. 왜? 국제 외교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리더십 중요해. 그냥 참여했다고 끝난 게 아니고 참여할 수 있는 누가 단원들이 기회를 제공했대요. 그 다음에 생명 존중 사상을 익혔고, 그 다음에 이런 품성을 익혔어. 음악회에 참여해서. 그리고 음악회에 참여해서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단원들을 리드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했대. 이제 구체적인 프로젝트와 구체적인 기획안은 뺐어요. 이거는 이제 학생의 개인 프라이버시 때문에. 하지만 이제 거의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는, 구십오 퍼센트는 지금 그대로 지금 실제 합격 사례가 있는 학생을 갖고 지금 제가 가리킨 학생을 갖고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볼까요? 실제로 자율활동 영역을 통해 자신의 꿈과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활동들을 자신의 꿈과 관련된 내용으로 뭐가? 자신의 꿈과 희망, 이게 결국은 뭐야? 자신이 정한 대학의 전공 역량과 근데 이 전공 역량이 그러면 굉장히 거창한 거라고 생각하면 또 잘못된 거야. 아, 나는 의대 갈 거니까 어? 내가 지금 안면기형 수술에 대해서 내가 그 안면기형에 대해서 전공하니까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런 게 아닙니다. 물론 굉장히 치열한 경쟁이기 때문에 하나, 두 개 정도, 하나 정도는 삼 학년 때 스펙에 활동 영역에서 조금 전문적인 걸 넣어도 중요하지만 그 전문적인 것만 갖고 대학을 가는 게 아니에요. 대학은 전문가를 뽑는 게 아니라니까. 개념을 확실히 해야 돼. 대학은 과정에 진실한 애들을 뽑는 거라니까. 내용은 매우 구체적이어야 된다. 이걸 듣고요. 앞으로 지금 학생부를 지금 준비하는 우리 제자들은 이 개념을 갖고 혹시 선생님하고 대화가 안 됐을 때 선생님한테 이 개념을 말씀해서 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성공하는 학종부 생활기록부를 만들기 위해서 방법이 이런 방법이니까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는 겁니다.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이런 식으로 써야 된다고. 입학사정관들에게 활동과 활동의 의미를 구체적으로 보여줘라. 구체성, 뭘 했냐? 굉장히 중요해. 전공과 어떤 연관성, 전공과 어떤 연관이 있냐? 이게 개념이야. 이렇게. 이거는 진로, 봉사, 독서, 동아리 다 마찬가지. 자, 그럼 학과별 전공 역량에 맞는 진로 활동, 재학생 이제 생활기록부가 있는 우리 학생들의 경우, 경영학과 같은 경우는 경제경영 체험으로 배우는 금융과 투자, 리더십과 의사소통 능력 향상, 글로벌 시대의 외교와 경제 교과서에서 나오는 환율 이야기 등을 통해서 자신의 관련 분야의 교육을 듣고 자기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흥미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노력했다. 근데 왜 경영학과를 가는데 왜 경제시대의 어떤 글로벌 외교를, 경영도 글로벌 경영이라는 게 있고요. 경영이 외교를 모르면, 외교가 경영을 모르면 이제 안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 학생은 이제 거는 것의 의미를 갖고 지금 준비를 한 거죠. 제오 회 무슨 진로 교육체험점에 참여하여 자기 이해관, 구체성, 직업 탐색관, 구체성, 진로 설계 등의 체험관에서 체험하고 느꼈음. 나에게 맞는, 이제 느꼈어. 그 다음에 의미를 부여해줘야 돼. 나에게 맞는 진로 탐색을 실시하여 본인의 적성에 적합한 직업 분야와 경영 분야에 대한 과정을 탐색하고, 처음에 선생님이 전강에서 팔 강에서 가이드를 제시했을 때, 교육부에서 제시한 가이드를 설명했을 때 뭐야? 진로교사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여러분들이 알아서 진로를 정하고 탐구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 그 부분이야. 자기가 과정을 탐색했어. 미래 사업 분야의 사업 계획서를 구체적으로 써봤다. 조금 여기서 어떤 사업에 대해 생각하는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써보면 좋았을 뻔했어요.
또한 본인이 미래에 생각하는 경영 분야에서 성공한 씨이오의 특성을 분석하고 자신뿐만 아니라 경영 동아리 회원들과 함께 자신이 분석한 성공 씨이오들의 이야기를 건독했다. 어? 아까 전에 본 정치외교학과 합격한 학생하고 지금 경영학과 합격한 학생하고 비슷한 점이 있네. 자기 혼자만 했다는 게 아니고 뭔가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친구들과 함께 나눴네. 리더십. 미래의 칠 대 유망직업 탐색 활동을 통해 자신의 적성 및 흥미에 따른 진로를 찾고 그 과정을 대학에 자기소개서에 한번 그대로 써봤다. 또한 그동안 본인이 롤모델로 삼던 경영 분야의 씨이오를 직접 찾아가 만났대요. 행동을 그렇게 했네. 그치? 씨이오와의 만나서 나눴던 이야기를 아침 조례 시간에 교내 방송을 통해 후배들에게 전달했다. 이게 무슨 활동이라고 지금? 진로 활동. 진로 활동이 뭔데? 자신의 진로를 찾아가는 활동 말 그대로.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이 학생이 어떤 것까지 느꼈는지를 대략적으로 잘 설명하고 있잖아요. 뭐 하고 있어요? 입학사정관들에게 뭐 하고 있어요? 텔링하고 말하고 있네. 입학사정관이 자기를 뽑게 속삭이고 있네요. 그렇죠? 경제학계 볼까? 경제 탐구부를 통해 탄탄한 경제 이론을 바탕으로 경제 현상에 대한 종합적 이해와 분석력이 탁월하다. 발표력이 뛰어나고 이해가 하기 쉽도록 경제 전반에 대한 사항들에 대한 설명을 잘한다. 기획재정부 공동주최 전국 고교생 한마당 참가하여 구체적으로 한 게 있죠? 본인의 경제 분야에 대한 관심과 지식들을 꾸준히 쌓아갔다. 이 학생도 구체성이 있고. 심리학과 매주 일 회 진로 탐색 활동 시간은 우리가 웬만한 일반 고등학교에서 다 있는 시간들이, 이런 시간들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특별하게 대단한 거라서 대학을 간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절대로. 대단하지 않을 수도 있고 혹은 남들이 봤을 때 의미 없는 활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들을 꾸준히 자기만의 의미를 갖고 하면 그 활동들의 관점을 달리 보면 그 활동들이 굉장히 나에게 뭐가 되는 거야. 도움이 되는. 내 전공 역량을 만들어갈 수 있는. 내가 이제 선생님이 전강에서 계속 설명하는 게 특목고 얘기했어요. 뭐 이제 사실 특목고 다니고 지금 자사고 다니는 제자들도 이 강의를 듣겠지만 이제 알 거야. 다녀보면 알 겁니다. 뭐 굉장히 많이 해주는 것 같아도 굉장히 많이 안 해줄 수도 있어요. 우리 일반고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지. 근데 그렇게 굉장히 뭔가를 특출난 거를 특별한 거를 한 것보다도 그 안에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기가 의미를 갖고. 특목고와 자사고 학생들은 설명했지만 너무 판에 박혀있는 게 많아. 그러니까 자기가 의미부여를 통해서 그걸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게 중요해. 합격하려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 우선은 심리학과 가려면 내가 무엇인지를 우선 정체성을 우선 가져야 돼. 왜냐하면 나 자신도 심리학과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대부분의 지금 가르쳤던 학생들이 대부분 트라우마가 있는 학생, 그래서 스토리가 발현이 되는 학생들이 많아요. 나도 심리적으로 지금 문제가 있다. 내가 왕따를 당했다. 내가 폭력을 당했다. 이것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아직 충분히 승화시킬 수 있는 청소년들이니까 깨고 밖으로 나가서 나와 같은 어려움을 갖고 있는 친구들을 돕겠다. 그러다 보니까 내 자신에 대해서 정체성이 정립이 돼야 돼.
본인이 희망하는 전공이 심리학과라고 정확하게 넣어줬죠. 통해 한 진로계획을 구체화하고 임상심리학을 주제로 임상심리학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와 실제 임상심리학 및 사회심리학자 인터뷰를 통해 본인 진로에 대한 진로 리포트를 제작했다. 왜? 진로 활동이니까 진로 리포트를 제작하는 게 굉장히 맞잖아. 일관성이 맞아 들어가잖아. 청소년 전문 임상심리학자라는, 그래서 구체적인 진로를 자기가 세웠다는 거야. 이 과정을 통해서. 구체적, 객관적, 애가 어떻게 변했는가 결과. 이 세 가지의 패러다임이야. 신문방송학과 볼게. 교내 신문읽기 동아리 회장으로 신문사설의 여러 이슈를 입장 표명하고, 어, 동아리 회장이래 우선. 은연중에 또 리더십을 넣어줬어. 자신의 주관을 표현하는 활동을 했다. 뭘 통해서? 입장을 표명해서. 이게 자신의 주관을 표현하는 활동을 했대잖아. 왜? 신문방송학과 가락상이니까. 자신이 희망하는 직업들에 대한 정보를 탐색하여 본인의 희망 직업을 선택해보고 합리적인 의사결정 과정을 통해 진로를 찾아갔다. 이 의사결정 과정, 합리적인 의사결정 과정이라는 게 앞에서 말한 친구들과 함께 협의해 살 수 있게 해줬다는 그런 또 다른 의미야, 이게. 또한 교내 방송부로서 진로활동, 자신이 맡은 데 최선을 다하고 학교 행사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자기주도성을 어필하고 있네. 은연중에 입학사정관들에게. 그 직설적으로 나는 이걸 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언뜻 언뜻 비치면서 할 말 다 하는 방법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지금. 근면성실하며 자신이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며 남을 배려할 줄 아는 마음을 가져 다른 방송부 친구들을 잘 이해하고 협동하여 방송부 활동을 해나가려고 노력했대요. 이게 이제 우리가 앞강에 설명한 그 스크립한 게 많았어. 그것만 갖고는 대학 가기가 힘들었어. 내신도 안 좋고 해서. 근데 스크립한 게 많았으니까 어떻게 공부를 시켰어? 각 신문의 똑같은 기사와 논설의 관점에 대해서 분석하라. 그 학생이에요. 정치외교학과 볼까? 무슨 무슨 거버넌스 세계의 각종 상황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부서활동에 적극 참여했다. 근데 음, 이렇게 일반적인 걸 키워서 의미를 부여해서 이제 생기부에 자신의 전공 역량을 만들어가는 방법도 있는데 학과에 따라서 조금, 왜냐하면 이게 상대적인 거니까 정치외교학과, 그 다음에 그 광고홍보학과, 그 다음에 뭐 이제 문화 콘텐츠학과라든가 역사학과도 굉장히 좀 스펙이 요즘에는 추세가 조금 높아지는 그런 그런 추세고, 몇몇 학과들이 별들의 전쟁이라고 그래요. 스타워즈. 여러분들 스타워즈 별들의 전쟁. 특히 정치외교학과들은 굉장히 그 과 자체 성향이 굉장히 외적으로 이렇게 나서서 하는 것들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어떤 준비를 하다 보니까 심리 어떤 그 스펙들이 굉장히 좀 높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스펙이 높고 낮고를 떠나서 그걸 잘 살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스토리텔링대로.
특히 여, 세계 여성 인권 현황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탐구한 후 창의적인 대책을 입안하기도 했다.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 아, 창의적인 대책을 입안했대. 그러면 이제 면접에서 벌써 딱 매력이 있잖아요. 이런 학생들의 어떤 이 생기부의 내용들을 보면, 아, 얘는 딱 고르는 거야. 아, 일 차가 합격된다는 의미는 일 차가 뽑혔다는 그 의미가 뭐냐면 이 차에서 만나서 걔를 한 번 더 알고 싶다는 거예요. 입학사관들이. 일 차 뽑혔다고 그래서 와, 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검증받으러 간다는 얘기야. 이 차. 그 합격을, 최종 합격을 하는 거야. 잘해서. 물어봐. 야, 우리 학생이 대책을 입안했다는데 창의적인 대책의 내용이 뭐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걸 또 자소서에 써야지. 이 내용들을. 음. 궁금증이 자꾸만 불러일으키게. 입학사관들이. 또한 한국, 미국 문화교류의 일환으로 국제교류를 통한 우호 증진과 국제교육, 문화교류 등의 우호관계 증진에 기여함. 국제 스카우트 연맹 활동을 통해 단원들을 잘 리드하고, 역시 마찬가지 또 내용이 나왔어. 단원들을 잘 리드했대. 매사에 책임감 있게 활동했대. 위에는 성실했대. 얘는 책임감 있게 활동했대. 또한 장애우 인권 문제에 대한 포럼과 세미나를 통해 장애우 인권 문제에 대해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노력했고, 장애우 인권 단편 영화까지 연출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가서 거리 상영했대. 이게 남들과 소통하는 과정을 또 그린 거야. 근데 위에서는 잘 이끌고 반 친구들과 소통했다. 여기는 거리 상영을 통해서 인권의식에 대해서 알렸다. 많은 사람들에게. 장애우 문제에 대해서. 소통이지. 리더십이지. 진로활동에 대해서 충분히 자기 진로를 찾아가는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써주면서 리더십도 같이, 전공 역량도 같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좀 머리가 돌아가는 우리 학생들은 좀 빨리 캐치를 했을 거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진로활동이라고 그래서 진로활동 내용만 쓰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선고, 선생님이 설명할, 그러면 동아리 활동 있지. 동아리 활동에서 동아리 활동 내용만 쓰는 게 아니야. 어떤 의미가 있고, 그러면 봉사도 마찬가지겠지. 그러면 그 안에 내용들이 유기적으로 같이 맞물리면서 진로 활동의 내용들이 또 봉사에서는 다른 관점으로 봉사적인 시각이 보이면서 모든 전공 역량들이 총출동해서 나가야겠고, 굉장히 중요한 얘기 좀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에서는 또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리더십만 어떤 것만 발휘한 게 아니라 전공 역량 내용들이 나오면서 진로 활동에 대한 얘기도 나오면서 총합적으로 나와야겠지. 이게 바로 뭐냐? 학생부 종합전형 생활기록부의 입방성, 입체성이라는 거야. 그 입체성을 보고 입학사관들은 떠올려주는 이미지를 갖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떠올려지는 아이를 이 차 면접에서 부르는 거예요. 자, 다음.
국어국문학과. 진로를 위해 일 년 동안 꾸준히 방과후 활동으로 논술반에 가입하. 논술반 가입하는 거 어렵지 않죠. 학교에 있잖아요. 글쓰기 연습을 하고 선생님께 조언을 얻음. 또한 평소에 역사소설이나 수필 중심으로 독서를 많이 하고 있으며, 이제 과 성격이 국어국문학과. 근데 국어국문학과가 참 할 게 많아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야, 국문과는. 국문과 갖고 경영 쪽으로 갈 수도 있고, 국문학과 갖고 문화 콘텐츠로 갈 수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역사소설이나 수필 등에서 독서를 많이 하고 있으며 교내외 각종 글짓기 대회에 참가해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면 이거 이제 얼로 보겠어. 또 쫙 넘기겠지. 수상 경력 봐서 하긴 하겠지. 어, 어떤 어떤 상을 탔냐. 어떤 어떤 상을 탔다는 것보다도 어떻게 일관적이냐. 계속 자기의 꿈을 갖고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 계속 그런 글짓기 대회에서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활동을 했는가를 보겠지. 토론에도 관심이 많아 교내 토론 동아리를 만들고 활동하고 있으며 진로 계획과 어떻든 지금 진로 활동에 대한 영역이니까 실천 태도가 구체적이면 자신의 가치관 및 인생 설계가 바람직하다고 선생님이 본 걸 쓴 거야. 잘 쓴 거지. 학생과의 대화를 통해서 교육부 가이드라인이 제시하는 대로. 의류학과 희망 정보 수집에서 패션 및 의류 디자인 등의 진로를 결정하고 자료를 수집하여 발표했다. 평소 자신의 관심 분야인 패션 디자이너 사진전, 친환경적 제품 디자인의 전시들은 간람했어. 아까 위, 위 다른 과 전공 학생들도 가서 보잖아. 찾아가잖아. 사람들 인터뷰 하잖아. 선생님과의 상담 전시 활동을 하고 벽화, 이제 동아리를 이제 했나봐. 이런 동아리를 벽화 그리기 봉사를 하며 창의적인 사고력을 키웠어. 의류학과인데 벽화 그리는 거하고도 상관이 있을 수 있지. 더 좀 폭넓지. 끝난 게 아니고 거기서 창의적인 사고력까지 얘는 갖췄어. 왜? 의류학과는 창의적이어야 되잖아. 트렌드를 읽어야 되잖아. 사고력 수업 시 자신이 만든 로고를 미래에 자신이 활용할 브랜드 로고라고 발표까지 했어. 스마트 기기를 사용한 유씨씨 제작 수업에서 미래와의 소통이라는 주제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소통의 중요성을 일깨우도록. 그러니까 위에서는 아이들을, 반 친구들을 잘 이끌었어. 또 정치외교학과에 합격한 그 학생은 인권 영화까지 만들어 소통했어. 이 학생은 어떻게 했어? 주제로 사람과의 소통의 중요성을 깨우치도록 스토리를 연출했대. 유씨씨를 갖고. 다 말만 다르고 행위만 달랐을 뿐 비슷한 개념과 맥락으로 가는 거야. 어디서 제시한? 교육부에서 가이드 내린 대로 가는 거야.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죠. 유씨씨 제작물은 무슨 무슨에서 주최한 공모전에서 창조상까지 수행을 했대. 수상을 했대. 또한 영어로 여기 쓰여있는 의상이나 신발 또는 액세서리 등의 부정적인 내용에 대한 캠페인도 실시해서 여러모로 자신이 가고자 하는 의류학과 관련되어 있는 사항들을 여러 관점에서 그렇게 수행을 한 학생이잖아요.
내신 사 등급, 사 점대 후반, 삼 점대 중반 학생들이 가는 겁니다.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다른 학생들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조금 더 의미를 찾고, 왜? 내가 대학에 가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서 대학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신이 높은 학생들이 대학 가는 것이 맞겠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겁니다. 아이 하나하나의 재능과 능력을 선생님이 캐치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맞는 방법대로 가리킨다면 그 아이는 대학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아이가 열심히만 한다면. 일본어학과 일본 문화연구부 활동을 통해 일본 문화에 관심이 많고 일본 문화 체험점에 적극 참여했대. 역사학과 역사연구부 회장으로 역사 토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발표력이 뛰어나며 역사 관련 독서를 통해 이제 독서에 대한 내용까지도 아까 논술반에 대한 내용처럼 독서 능력도 원래는 독서 어떤 그 활동이지만 진로 활동에 넣는 거예요. 입방향처럼 입체성을 보여줘야 되니까 본인의 관심 분야에 대한 다양한 지식을 쌓아가지고 이렇게 써놓으면 이제 지금 다 너무 길어서 이제 잘라놓은 후략, 중략시킨 부분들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물어본다는 거예요. 면접에서. 학생은 역사 토론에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발표력이 뛰어나고 역사 관련 독서를 통해 본인의 관심 분야에 대한 다양한 지식을 쌓아갔다는데 그게 어떻게 쌓아가는지 구체적으로 얘기해 보라는 겁니다. 이게 면접이에요. 의예과 교내 수리과학부 부장으로 교내 축제 수리과학 체험전을 운영했다. 그러니까 부장으로 끝난 게 아니고 운영했어요. 또한 평소 생명공학에 관심이 많아 사물을 세밀하게 관찰하고 분석하는 것을 좋아했다. 과학탐구만 활동을 통해 안면기형과 성형의학이라는 주제로 논문을 쓰고 안면기형이 사회와 개인 심리, 안면기형에 대한 전공 역량은 어떻게 만드냐. 가서 봉사도 병원에 가서만 봉사를 해야 되냐. 그게 아니야. 안면기형이라는 게 사회와 개인에게 미치는 심리의 영향을 연구까지 합니다. 왜? 베이스가 되는 것까지 들어가서 연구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 학생이 지금 뭐 논문을 쓴다고 했을 때 안면기형에 대한 무슨 오 성급, 육 성급 논문을 쓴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계속 매년마다 매해마다 이런 질문들이 와요. 굉장히 이제 의대 가기 위해서 굉장한 준비를 시키는 그런 와요. 그런 질문들이. 오 성급 논문에 등재가 됐다. 뭐 육 성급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너무 과하면 아니야만 못한 거예요. 적정하게 그 프레임을 알고 그대로 움직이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생활기록부 작성하기 위해서 진로활동 영역을 정리를 하면 진로활동은 아이의 진로에 대한 고민과 중요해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행적을 기록하는 영역이야. 이 부분은 아이가 자신의 진로를 찾기까지의 구체적인 행적들이 잘 드러나 있어야 돼요. 뭐라고? 구체적인 행적.
예를 들어 스포츠 마케터를 꿈꾸는 학생의 고등학교 축구 선수를 하면서 본인 생각하는 현 아마추어 축구 선수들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예를 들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프로구단 입단하는 스포츠 프로세스의 문제점들, 충분히 내가 운동을 하던 선수였으면 거기에 대해서 현역 때는 몰랐어도 생각할 겨를이 없지. 왜냐하면 맨날 나가서 이기고 이기고 이제 해야 되니까, 메달 따고 해야 되니까. 근데 부상을 입어서 내가 뒤로 한 줌 물러나서 그걸 바라본다면, 또 다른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이런 문제들이 보이는 거예요. 또 프로에 발탁되지 못한 고등학교 아마 선수들의 문제점 등 다양한 문제를 인식하고 본인의 꿈을 이루기 위해 현재 하고 있는 혹은 해온 활동들과의 다양한 연관성을 찾고 그 과정 안에서 아이만의 꿈이 탐색되는 과정, 그리고 그것을 정말 자기의 꿈을 갖고 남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보여준다면 학생부 종합전형 진로활동 영역을 바르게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이제 겨우 한 개의 영역이 정의가 된 거예요. 여러분들 관점에서. 교육부에서 만든 가이드라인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만드는 관점에서 일곱 가지의 어떤 무기가 있으면 그 중에서 이제 한 개가 겨우 정의가 여러분들 내려진 겁니다. 이것들이 다 모아져서 가는 거예요. 다음. 학교생활기록부 창제활동, 이 동아리 활동 영역. 동아리 또 굉장히 중요하죠.